오, 뭐야 이거? 와! 그냥 가. 뭐야? 이상하게 생겼다. 먹을 거 나와? 진짜야? 진짜 캐도 돼? 캐면 막 엔더맨 나 때리러 오는 거 아니야? 오, 후렴화래. 이거 먹어? 이거 꽃이야? <laughs> 오, 오, 후렴과. 먹어? 아, 이런 식으로. 근데 이러다 떨어지면 어떡해요? <laughs> 그럼 유감이라고? 진짜 얼척. <laughs> 야! 어쩔 수 없어, 임마. 뭘 왕유감이야. 근데 있는 게 없는데요? 있는 게 없어. 엔더맨밖에 없구만. 좀 멀리 가야 된다고? 여기도 막 브릿지 지어야 돼요? 다리? 아, 너무 싫어. 날개 한번 찾으면 폭죽 타고 날아다니면서 찾으면 돼서 편하다고? 나 폭죽이 없는데? <laughs> 유감이. 이씨, 다 유감이래.
옌룡님의 엔더진주 팬인가요?
<laughs> 아, 아껴둘라고요.
사용을 안 하시네요.
아껴서 국 끓여 먹을 겁니다. 엔더진주국. 어디로 가야 돼? 어? 저긴가? 너무 멀리 가야 되는데요? 개멀어요!
열매 먹으면 섬으로 순간이동 바로 되지 않을까요? 안 되면 유감.
<laughs> 아, 뭐라는 거야! 짜증나게 하지 마! 아니, 싫어! 후렴가 안 먹어.
엔더드래곤 잡기보다 섬 하나 건너는 게 더 걸리네요.
<laughs> 어쩌라고요. 산에 보다 보면 배가 있다고요? 아무것도 없어. 그럼 이쪽으로 계속 전진할게. 아, 저 뭐 있는 것 같다니까? 아닌가? 배경이냐 저거? 야! 이거 보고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배경이냐? 이게 뭐 실루엣인 줄 알았죠? 아, 나 진짜 개판이네. shader 때문에 그랬다. shader를 끌까? shader를 빼봅시다. 아, 못생겼어. <laughs> 계속 가면 뭐가 나오긴 한다고? 내 바지 진짜. 다들 겉날개 얻으려고 이 짓을 하는 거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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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! 건물! 배가 있다고? 저게 배야? 저 떠있는 게 배야? 바로 브릿지. <laughs> 재밌다. 철칼 잡으라고? 쟨가? 이상하게 생긴 애 있는데? 저 뭐야? 잡아? 가서 때려? 패? 패야 돼? 던지는 거 조심하라고? 어, 저런 거. 나 무섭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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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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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에. 아, 들어가? 죽어, 죽어, 죽어. 오, 죽어, 죽어, 죽어. 셜커 상자 하나 만들자. 뭔디? 어떻게 해요? <laughs> 셜커 껍데기랑 상자? 오, 와! 아싸, 셜커 상자 생겼어요. 이거 뭔데? 근데 그러면은? 여기 넣고 부수면은, 오, 뭐야, 신기하게 생겼네? 가방이야? 백팩이야?
와! 뭐야, 개 나이스잖아. 다 넣어버려야지. 오, 좋아. 이제 어떡해? 내려가? 이제 가지마? 뭐야? 어떡해? 올라가? 말아? 어떡해? 그래서 올라가면서 사냥해? 뭐야, 점프맵임? 뭐야, 뭐야, 오. 너무 무섭네. 아, 뭐야! 개 많아요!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옌병. 아. <laughs> 아, 게임 개정신 사납네. <laughs> 아이씨. 어떻게 내려가. 너무 괴로워요. 아. 아! 뒤진다. 됐다. 상자다. 오. 괜찮은데? 근데 내려가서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개 아프다. <laughs> 이거 뭐냐? 와, 이 점프맵. 아, 엔더진주 써야겠다. 오, 이거지. 저거 죽여버려. <laughs> 내려왔다, 이지? 에. 에. 아, 경험치네. <laughs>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위로 올라가. 아, 이거지! 오, 여기 뭐야? 아, 아, 미친. 내려갈 수가 없어요. 엔더 진주. <laughs> 에. 이거 어딨죠? 저기 어떻게 가냐? 아, 그놈의 브릿지 진짜 너무 싫어. 휴, 그냥 벽 뚫으면 되나? 뭐야 이거는? 오, 바로 강탈. 양조기? 강탈. 뱃머리 용머리가 있다고? 오, 죽어. 나이스! 처리했다. 오, 뭐야 이거? 와! 아, 이게 겉날개야? <laughs> 배울턱. 그래서 엔더 드래곤 머리 어디 있어? 여기 위에? 저 앞에? 어! 어! 안녕! 너 왜 여기 있니? 이거 먹어? 오! 와! 뭐야, 간지나잖아. <laughs> 야, 걔 머저리같이 생겼구만. 머저리 아니야, 완전. Redstone 연결하면 뻐끔뻐끔 거린다고, 진짜? 여기 위에는 뭐 있는데요? 위에 뭐 없어요? 아무것도 없잖아. 이딴 거 왜 만들어놔. <laughs> 아무것도 없잖아! 보트 타고 다이빙 한번 갈까?
오! 오! 아, 개무섭. 아니다. 이것도 왜 무섭지? 너무 무섭네. 꿈에 나올 것 같아. 돌아가자! 아, 너무 뿌듯했다. 마지막으로 겉날개는 껴봐야. 오! 이만큼 날아볼게. 잠시만. 어때? <laughs> 이만큼 못 날아? 못 난 것 같기도 하고요. 스페이스 두 번을 근데 누를 틈이 없어. <laughs> 난 것 같기도 하고. 기다려봐. 방금 난 거야? 그러면 위를 조금 뚫어볼게. 그래. 오케이. <laughs> 응. <laughs> 방금 됐다고? 이게 난 거야? 이게 뭔데? 점프를 하고 있는데요? <laughs> 처음에 됐다고? 약간 눕는 모션이라고? 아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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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무튼 보여드렸습니다. 근데 이거 좀 무슨 느낌이냐면 조금 바퀴벌레 같네요. 아무튼 <laughs> 사실 오늘 엔더 유적까지 길을 닦아두고 그러려고 했는데 오늘 다 끝내버렸어요. <laughs> 이제 뭐함? <laughs> 이제 위더 잡자고. 아니, 다음 시간에 저는 해바라기로 멋진 걸 만들어 볼 거예요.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